KF-21 보라매는 대한민국의 첨단 전투기 개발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항공기이며 항공 기술력의 발전을 보여주는 중요한 성과입니다. 2021년 4월 공식 공개된 이쌍발 다목적 전투기는 민첩성과 화력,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현대 전투기의 기준을 충족합니다. 대한항공 KAI 이 개발한 KF-21 프로그램은 노후 전투기 대체와 외국 장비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추진되었습니다. 이 전투기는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을 높이는 설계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현대 공중전에서 강력한 전력을 제공합니다. KF-21은 스텔스 기술 요소를 갖춘 날렵하고 각진 외형을 갖추고 있으며 길이는 16.9m, 날개 길이는 11.2m, 높이는 4.7m입니다. 기체의 공허 중량은 11,800kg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25,600kg으로 기동성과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엔진은 GE 에어로스페이스 F414G-400K 터보팬 엔진 2기를 탑재해 최대 97.1kN의 추력을 발휘합니다. 이를 통해 최대 속도 마하 1.81, 전투 범위 약 1000km, 해리 범위 최대 2900km를 달성하여 장거리 임무 수행 능력도 확보했습니다. 항공전자 장비와 시스템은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IRST, 전자전, EW, 장비, 전자광학 표적 포드를 포함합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공중 우세 임무와 정밀 공격 임무 모두에서 뛰어난 상황인식과 타격 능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KF-21은 다수의 외부 무장 거치대와 20mm 기관포를 갖추고 있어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으며 외부 무장 적재량은 약 7.7톤으로 유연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은 다양한 작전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여러 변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초기 블락 1 모델은 공중 우세 임무 중심이며 이후 모델은 다목적 임무와 향상된 스텔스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KF-12X는 내부 무장창, 첨단 흡수 소재, 형상 안테나를 적용하여 레이더 탐지 회피 성능을 높일 계획입니다. 2025년 중반 기준으로 KF-21은 1000회 이상의 시험 비행을 통해 신뢰성과 성능을 입증했으며 2026년 말까지 1차 20대 인도, 2032년까지 총 120대 생산 계획이 진행 중입니다. 국제적으로도 KF-21은 인도네시아, 사우디아라비아, 폴란드 등 여러 국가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성능과 비용 경쟁력 측면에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는 대한민국 방위 산업의 큰 성과이며 첨단 기술과 전략적 설계, 작전 유연성을 결합한 항공기입니다. 앞으로 KF-21은 지역 공중 우세를 재정의하고 현대 전투 항공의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같은 KF-21 보라매 및 항공 관련 심층 분석과 최신 소식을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을 추천드립니다.
구독하시고 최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KF-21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항공 우수성을 보여주는 전략적 자산입니다. 최신 기술을 통합한 KF-21은 기존 F-16, F-35 등 전투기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성능을 제공하며 장기적으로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항공기 설계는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어 고속 기동과 고난도 공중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날개와 꼬리날개 각도, 엔진 배치 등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 안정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초음속 비행 시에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AESA 레이더는 광범위한 탐지 범위를 제공하며 적 항공기뿐만 아니라 지상 표적까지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IRST 시스템과 결합하면 전자방해 상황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KF-21의 무장 체계는 매우 유연합니다. 다목적 전투기답게 공대공, 공대지 무기를 모두 활용할 수 있으며 레이저 유도폭탄, 순항미사일, 공대공 미사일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이 도입되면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며 외부 hardpoint도 병행 사용 가능하여 임무별 최적화가 가능합니다. 조종사 인터페이스 또한 최신 기술을 반영했습니다. 디지털 조종석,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 터치스크린 컨트롤 패널 등을 갖추어 정보 접근성을 높이고 전투 상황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전투 효율성과 생존성을 동시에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KF-21 보라매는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니라 국가 안보 전략의 핵심입니다. 지역적 안보 위협 속에서 자주 국방 능력을 강화하고 해외 의존도를 줄이는 동시에 방위 산업의 기술 자립을 실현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KF-12X와 같은 차기 모델은 스텔스 성능과 전자전 능력을 강화하여 차세대 전투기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KF-21은 기술 수출과 외교적